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삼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페이지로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야곱이 임종 때에 열두 명의 아들을 놓고 축복 기도를 합니다. 그때에 중요한 고백을 하나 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에 야곱이 요셉을 축복을 하면서 스스로가 고백했던 말 가운데 하나가 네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라고 하는 이 고백을 스스로가 하게 됩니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지금 안수 기도를 하고 있는 야곱이 자녀들에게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들의 축복보다 나아서, 내 선조의 축복은 뭐냐? 야곱의 아버지였던 이삭, 그 다음에 그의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 내 아버지였던 이삭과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보다 나는 더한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똑같은 하나님인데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은 똑같은 하나님인데, 그런데 내 아버지와 내 할아버지가 경험했던 하나님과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달랐다라는 거. 그래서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 자신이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사람. 야곱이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내 자신의 삶 가운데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을 임종시에 열두 아들들의 축복을 하면서 고백했던 야곱이었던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이지만은 내 부모 세대가 경험했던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삶 가운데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사람이 야곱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 우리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모 세대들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잖아요. 얘들아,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이런 축복을 주셨고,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우리 자녀들이 그걸 듣잖아요. 듣어요. 근데 듣는 것과 경험한 거는요, 하늘과 땅 차이 아닙니까? 내가 경험한, 부모 세대들이 경험한 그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은 내가 듣는 하나님이지 경험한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도 우리 부모님이 믿고 있는 하나님, 예, 많이 들었어요. 제가 우리 부모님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예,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주의 종 사랑하고, 이런 걸 어릴 때부터 봤어요. 교회 정말 사랑하고 교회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주의 종이 어떻다거나 저떻다거나 일체 한마디 그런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봐왔던 거죠. 그러니까 보고 듣는 것과 내가 내 인생에서 직접 경험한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자녀들, 우리 청년들이 부모 세대가 믿었던 하나님 들었지만 이제는 내가 내 삶 가운데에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내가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이에요. 오늘 아브라, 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했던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유럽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예요. 유럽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 아시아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환상을 보게 되었죠. 마케도니아로 오라. 그 유럽 아닙니까? 거기에 가서 어, 전도하려고 하는데 그 첫 지역이, 유럽의 첫 지역이 빌립보 지역이었던 거예요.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제일 먼저 복음을 전했던 여인, 복음을 받았던 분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여인을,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분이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그분이 자녀들을 다 또 복음을 증거하고, 예, 구원받게 하고 거기서 교회를 세우게 돼요.
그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던 거예요. 빌립보 교회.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거기서 이제 제자 훈련을 시키고 그러면서 지도자를 세워가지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혔던 사도 바울이었는데 빌립보 교인들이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선교 헌금을 보내게 돼요. 여기에 너무 감사하고 칭찬하여서 거기서 이제 서신을 쓴 것이 이제 빌립보 서신인 거예요. 그런데 이 빌립보서는 편지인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그런데 여러분, 빌립보서를 일 장부터 쭉 읽어가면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비관적인다거나 체념적인 그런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요. 예. 옥중에서 쓴 글인데 비판하거나 비관하거나 체념해서 쓴 단어들이 안 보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이라고 미국의 설교가가 있는데 그분이 이 빌립보서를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는 바울이 행복에 가득 차서 보낸 편지다. 그 행복은 전염성이 강하다. 몇 절만 읽어도 금세 그 기쁨이 전해지기 시작한다. 춤을 추는 듯한 단어와 기쁨의 탄성은 곧장 우리 마음속에 와 닿는다라는 거예요. 행복에 가득 차서 예, 빌립보 교인들에게 예, 글을 썼던 것이 빌립보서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우리가 일컬어서 기쁨의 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기뻐하면서 썼느냐? 내가 직접 경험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기쁨을 가지고 행복하여서 그것을 주체하지 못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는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빌립보서를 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체험했던 하나님, 사도 바울이 직접 그의 삶 가운데 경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채우시는 하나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채우시는 하나님. 채우시는 하나님을 사도 바울이 경험을 했던 거예요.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채우시는 하나님, 나의 부족함을 채우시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채우시는 하나님, 채우시는 하나님을 사도 바울이 경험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목회자 겸 선교사였던 거예요. 여러분, 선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재정 아닙니까? 재정. 예? 지금도 선교사들이 제일 어려운 것이 무엇이에요? 재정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교회가 많아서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교회들이 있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 때에 교회가 많았습니까?
교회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재정의 도움을 받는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십팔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힘든데, 어려운데, 재정적인 어려움이 왜 없겠어요? 그런데 오늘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나 부족하지 않아. 나 굉장히 풍족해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풍족했을까요? 여러분, 실제로 풍족하지 않았던 거예요. 같이 한번 어, 화면 보고 어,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은 현실적으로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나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풍부한지라 라고 십팔 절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부족한데, 어려운데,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고 고백했던 것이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었던 거예요. 실제로 사도 바울은 선교를 하면서 부족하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능력도 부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주셔서 귀신도 쫓아내고 병마도 떠나가게 하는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는 일들을 사도 바울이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는 신앙, 그게 사도 바울이 평상시에 경험했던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도움을 받는 입장이에요. 도움을 받는 입장인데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풍부한지라. 아니, 도움을 받는 사람이, 예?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아니 나는 모든 것이 있고 나는 풍족해요 라고 하면 이게 이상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도움을 받을 사람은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내 형편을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 나에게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요? 감정에 호소하고 뭐에 호소하고 도움을 받으려면 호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치만리라고 하는 중국의 선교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궁핍할 때에 하나님을 의뢰하였다면 사람에게 자기의 형편을 알리지 말라. 자신의 형편을 듣고 사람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 하나님이 주셨는지 사람이 나를 도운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궁핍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하나님을 의뢰했다면 사람에게 자기의 형편을 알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신의 형편을 듣고 사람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 야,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셨는지 사람이 나를 도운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족하지만, 재정적으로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형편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리지 아니했던 거예요. 왜? 그는 채워주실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자신의 형편, 어려운 형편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아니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은혜 위에 은혜 이뤄라, 이런 고백을 수없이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람의 도움을 요청할 때에 내가 이렇게 어려우니까 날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편이니까 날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구걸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감정들을 가지고 호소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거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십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 모든 쓸 것, 쓸 것. 이게 뭐냐? 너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 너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필요로 하는 것. 여러분, 필요와 욕구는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욕구를 채워주시는 분이 아닌 거예요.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필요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고 욕구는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더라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나의 필요에 따라서 구하는 거냐, 나의 욕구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엊그제 정말 마음 먹고 저기 순천에 나가서 편의점에서 로또 하나 내가 조금 구입을 했습니다. 정말 마음 먹고 생전 내가 이런 거 사지 않았는데 로또 복권을 내가 하나 샀는데 하나님, 이번 기회입니다. 내가 정말 마음 먹고 샀으니까 이거 좀 당첨되게 해주십시오. 당첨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내 필요입니까? 내 욕구입니까? 욕구인 거예요. 여러분, 그거에 당첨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까요? 더 멀어지는 거예요. 더 멀어지는 거예요. 예? 여러분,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복권에 당첨돼가지고 사랑하는 아내와 갈라지고 이혼하고 또 다른 여자 만나고 가정도 파탄이 나는데, 여러분, 내 욕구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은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의 만나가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과 더 가까이 만나게 하지 않았습니까? 더 가까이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그 양식이었던 만나를 먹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더 멀어졌던 것이 아니라 더 가까워졌던 거예요. 필요는 하나님과 더, 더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그 어, 선지자였던 어, 한 사람이 어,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했었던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죽어요. 근데 그에게는 아내와 두 아들이 남아져 있었는데 집에 재산이 없어요. 여러분, 주의 종들이 무슨 재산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남편이 생활하다 보니까 어려우니까 은행에 대출도 받고 누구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채권 채무자였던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이 돈을 다 어떻게 갚느냐, 어떻게 갚느냐. 갈, 갚을 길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채권자들이 찾아와가지고 네 두 아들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데려가겠다, 노예로 데려가겠다라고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어느 날 엘리사 선지자가 이 가정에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꼬라지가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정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대뜸 얘기를 해요. 야, 네, 네 두 아들들에게 나가가지고 다 집집마다 방문해가지고 그릇을 가지고 와라. 그릇을, 그릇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최대한 그릇들을 다 빌려가지고 가지고 오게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토시 하나 틀리지 아니하고 이 여인이 아들들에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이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분들이 가서 그릇 좀 빌려와라, 그릇 좀 빌려와라. 그러니까 니들 가서 최대한 그릇을 다 좀 빌려와라, 빌려와라. 그래가지고 두 아들들이 애를 써가면서 그릇들을 다 빌려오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엘리야, 엘리사 목사님이 얘기를 하죠. 또 지금 그릇 한, 한 그릇 남아 있다고 하는데, 참기름 한 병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참기름 한 병을 자 빌려온 그릇들에 다 부어라, 부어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릇을 채우는데 메마르지 아니하고 또 다른 그릇을 채우고 또 다른 그릇을 채우고 모든 빌려온 그릇들에 다 기름을 다 채우게 되었던 거예요. 참기름 한 병이 그 수많은 빌려온 그릇 다 채워 넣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엘리사 목사님이 하셨던 얘기가 뭡니까? 이걸 다 팔아라, 팔아라. 그랬더니 다 팔고 돈을 가지고 빚도 갚고 생활비도 넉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열왕기하 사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두 아들들이 백 개의 그릇을 가지고 왔으면 백 개의 그릇이 채워졌던 거예요. 천 개의 그릇을 가지고 왔으면 천 개의 그릇을 하나님이 채워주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목사님 알겠습니다. 내가 어려우니까 가서 그릇 빌려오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거 그릇 빌려온다고 내가 나아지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라고 당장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겠, 아니겠습니까? 왜, 왜, 왜 그럴까요? 왜 이 선지자의 아내처럼 우리는 그렇게 나아가지 못할까요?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신앙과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을 보는 거예요. 지금 당장의 어려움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그릇 빌려온다고 무슨 수가 생겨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앞으로 더 풍족하게 채워주실 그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디엘 무디 목사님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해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예, 어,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디엘 무디, 미국의 영적인 부흥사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하는 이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자신의 은행 구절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의 은행장님은 하나님이시고 지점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은행의 자산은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광 가운데 풍성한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은행이 대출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마냐? 너희 모든 쓸 것만큼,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만큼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점장이시고 은행장이신 우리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자산은 영광 가운데 풍성한 거예요. 얼마만큼의 대출을 할 수 있느냐? 우리 모두가 쓸 것만큼, 필요로 하는 것만큼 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중에 하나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 믿지 않습니까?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능함이란 어디에나 돕는 사람이나 그 무엇이 있다는 뜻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면 어디에나 돕는 사람들을 비치해 놓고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면 그 무엇, 우리를 돕기 위해서 그 무엇들을 다 예비해 놓고 있는 것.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적인 자산인 거예요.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나 돕는 사람이 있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그 어떤 것들도 우리 하나님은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날마다 날마다 바울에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스스로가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